아, 저희가 이제 식사를 다 하고 면을 시켰는데, 아, 이렇게 생면을 이렇게 해줘요.
감사합니다. 하나는 서비스고요. 하나는 그 담아하셔야 됩니다.
아, 이게 다예요? 뭐 좀 더 해주면 안 돼요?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찍을 때 한 번 더 시원하게 한번 찍읍시다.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예. 아, 여기 지금 맛있는 데서 맛있는 면하고 한국정품금거래소 대표님. 여기 또 아시아 골드, 대한민국에서 유명하죠. 브랜드 아시아 골드 대표님하고 같이 이렇게 면을 먹고 있습니다.
아, 혀도 안 나오게 해줄게.
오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우, 다 신기하고 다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